안녕하세요. 장보경 힐링타로입니다. 어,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신지요? 오늘의 운세 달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쥐띠의 운세 보겠습니다. 어, 쥐띠의 오늘의 운세에서는 컵투가 나왔죠. 컵투는 서로 이제 감정 교류, 서로 화, 화합, 조화 이렇게 좋은 거죠. 어떤 가족끼리나 나의 생활, 생활, 사, 사회생활이나 연인들이나 오늘은 괜찮은 날이죠. 서로 통하고 서로 의견 일치가 되는 거죠. 자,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투가 나와서 가족이나 사회생활이나 연인들끼리 자, 의견 합치가 되는 거죠. 이거는 계약이라든가 내가 원하는 걸 성사할 수도 있고, 이거 마이너스로 가면은 이제 분쟁이 될 수도 있지만, 오늘은 이렇게 이제 그림에도 남녀가 컵을 끌어안고 있으니까 굉장히 오늘은 좋은 일이 있고 서로 의견 합치 조화로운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펜타클, 이제 여기서는 공주죠. 공주가 돈을 들고 있죠. 이제 돈 나오면 thank you잖아요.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펜타클 공주가 나와서 이제 어, 가족끼리라든가 나의 사, 사회생활, 연인이랑 모든 게 다 어, 돈이 있어야 현실적으로 풍요롭고 행복하고 이러지 않겠어요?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공주가 나와서 그래도 현실적으로 오늘 어, 풍요롭고 행복하고 이런 날이 아닐까. 어떻든 돈 나왔으니까 돈이 나와야 현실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 내가 뭐 맛있는 걸 먹고 사 먹고 싶어도 주머니에 돈이 이제 넉넉히 있어야 이제 맛있는 분위기 있는 데 가서도 한번 맛집에 가서도 이제 먹을 수 있고 그런 거죠. 어떻든 어, 현실적으로 돈이 나와서 풍요로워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퀸 완즈가 나왔죠. 어우, 굉장히 어, 막대기를 든 여왕, 굉장히 멋있는 고급 옷을 입고, 굉장히 이 카드는 굉장히 일루미니트라고 굉장히 화사한 카드예요. 막대기 여왕이 나와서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바쁠 것 같죠. 여기저기 역마이동, 어, 시시한 남자는 저리 가라, 여장부 이런 카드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열정적으로 오늘은 이렇게 보내지 않을까. 움직이면서 내 몸이 가만히 있지 않고 여기저기 역마이동 움직이면서 활동적이고 어, 열정적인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풀카드가 나왔죠. 풀은 이제, 어, 이제 자유로운 영혼이죠. 매여 있지 않고 갑작스럽게 어떤 일도 생기고, 이 카드는 혼자 혼자 이제 헐헐 여행도 가고 싶고 떠나고 싶고 누구 잔소리 구속받고 싶, 싶어 하지 않는 거죠. 직업도 보면 이 카드가 나오면 프리랜서, 영업 막 이런 거죠. 예술적인 거죠. 근데 천왕성에서 갑자기 어떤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토끼 오늘의 운세에서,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풀카드가 나와서 영 번 카드가 나와서 굉장히 자유롭게 나는 떠나고 싶어 하는 거잖아. 구애받고 싶지 않고 오늘은 헐헐 나만의 세상을 나 혼자 있고 싶어 하고 누구 잔소리도 듣고 싶지 않고 나 혼자 나만의 세계를, 나만의 세상을 꿈꾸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컵 칠 번이 나왔죠. 컵 칠 번은 이거는 몽상 카드예요. 몽상. 너무 나의 꿈과 이상은 저 하늘 꼭대기 있어요. 근데 현실은 이제 갭이 많이 차이 나는 거죠. 이거는 일곱 개의 컵에 뭐 보석, 월계관, 뭐 성 이런 게 다 이제 탐나는 게 들어있지만 여기서 한두 개만 너무 욕심을 좀 내려놔라. 너무 꿈을 꾸지 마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지나친 욕심을 버리고 현실적으로 내가 한 개나 두 개를 선택할 수 있는 걸로 집중해 보시는 날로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자, 말띠, 아, 아니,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구 번 운전자 허미 카드가 나왔죠. 자, 이 카드는 굉장히 전문가 고독한 카드죠. 이거는 외로울 수도 있어요. 이 카드의 특징은 똥꼬집이고 남의 말 안 듣죠. 시야가 좁아야 앞에 이것만 보는 거죠. 어, 전문가긴 하지만, 그리고 연애운에서도 그분 한 사람한테 빠지면 그 사람만 이제 바라보는 거고 장거리 연애일 수도 있어요. 이 카드가 나온 거 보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허미 카드가 나와서 어, 나는 고독하고 외롭고 이래요. 그렇지만 나는 전문가니까 당당한 나의 포스를 잃지 마시고, 내가 너무 남의 말도 안 듣고 나의 주장만 가지만 오늘은 남의 말도 귀 기울여 보시는 걸로. 자, 이 도사님이 후드티를 입었잖아요. 귀를 막고 있잖아요. 남의 말 안 듣잖아요. 오늘은 후드티를 벗으셔가지고 남의 말도 참고로 들어보시는 날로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자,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선 완주 구가 나왔죠. 아니, 컵 구가 나왔죠. 이거는 굉장히, 어, 굉장히 멋있죠. 다 비단에 뭐 황금 같아 보이죠. 이 카드가 굉장히 화려한 카드예요. 만족하는 카드예요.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자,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마, 저기 컵 구 번이 나와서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아, 죄송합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구 번 사인이 나와서 만족하는 게 나와서 어, 다 만족하고 풍요로우면 좋겠죠. 오늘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가족, 가정생활이나 사회생활, 연인 간에서도 어, 이만, 이만하면 됐어. 이제 만족을 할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 다른 카드는 뒤에 이제 장막이 쳐 있지만 장막도 안 쳐 있어서 어떤 비밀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은 이 카드처럼 만족하고 여유롭고 이제 흐뭇한 날이기를 바라봅니다. 자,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소드 텐이 나왔죠. 칼텐. 이거는 자, 뭔지 모르지만 그동안 굉장히 어, 신경 쓰이고 비중했던 거를 정리하는 걸로 나오죠. 오늘의 양띠 운세는 자, 어, 직장을 그만둘까, 어떤 나의 취미생활을 그만둘까, 어떤 연인과 끝나는가, 이사를 하나 이직을 하나, 뭔, 뭔지 모르지만 정리하는 거죠. 정리해서 새롭게 뭔가 시작할 것 같아 보여요. 양띠 오늘의 운세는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사, 가정일인지 직장생활인지 어떤 사회생활, 연인관계에서 어떤 걸 정리하고 끝나는, 종료하고 새로운 것을 어, 가는 걸로 나오네요. 그동안 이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고심을 하셨을 것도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어, 구펜타클이 나왔죠. 굉장히 풍요로운 거죠. 어, 굉장히 능력 있는 여자죠. 자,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게 나왔기 때문에 어, 내 현실은 풍요롭지만 외롭고 고독할 수도 있어요. 이 카드는 아무래도 싱글이 능력 있는 분으로서 이제 매사냥, 옛날에는 굉장히 매사냥이 고급 스포츠잖아요. 지금은 뭐 선박, 어, 승마, 뭐 골프 그런 걸로 보면 되겠죠. 굉장히 비단 옷을 입고 황궁에 살지만 외로운 카드죠. 일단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거에 나와서 어, 내가 이제 풍요롭지만 외롭, 외롭잖아요. 그러면 친구들이나 아는 지인들하고 수다를 떠세요. 좀 자랑을 해보세요. 왜냐하면 내가 허하기 때문에, 내가 외롭기 때문에 오늘의 운세에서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차피 원숭이띠 분들은 약간 고독해요. 좀 고집도 있고 음, 외롭고 재주는 굉장히 많으신 띠죠. 원숭이띠들이. 그렇지만 오늘은 풍요로운 게 나와서 그러면은 풍요로우면 이제 뭐 맛집이라든가 내가 좋아하는 곳, 이제 여행이라든가 이런 걸 계획해 보시는 날로 봐드릴게요. 외로워하지 마시고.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닭띠 오늘의 운세도 데스가 나왔죠. 데스는 어, 뭔지 모르지만 정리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도 되고, 오늘 건강도 잘 살피라 봐드릴게요. 죽을 만큼 오늘 힘들 수도 있어요. 힘들 수도 있고 건강을 살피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안 그러면 큰 프로젝트로 뭔가 이제 끝내는 날이죠. 뭔지 모르겠어요. 가정사인지 사회생활인지 연인간인지는 모르지만 뭔가 크게 정리하고 종결되는 걸로도 보입니다. 그러면서 새롭게 뭘로 새로운 방향을 향해서 달려가는 걸로도 보입니다. 자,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거는 내가 어떤 거를 큰 프로젝트를 정리하는 걸로도 보이고, 그걸 마감하면서 새로운 거를 시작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 건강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죽을 만큼 또 오늘은 스트레스 받고 힘들 수 수도, 힘든 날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잘 버텨보시기 바랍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개띠 오늘의 운세는 Three Wands가 나왔죠. Three Wands는 이제 어, 자수성가 멀리 외국하고 관련된 거거든요. 어, 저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라는 사인이 나왔죠. 이 카드는 어, 굉장히 이제 신입사원 같으면 삼 개월이 고비고, 내가 어떤 큰 프로젝트를 꾸는 사람은 삼 년이 지나야 이게 큰 결실을 맺는 거죠. 자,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그래도 원대한 꿈을 키우고 나의 이제 어, 꿈을 키우는 날로 이제 예를 들어 뭘 하나 시작했다면 어, 지금 미약하지만 나중에 창대할 수도 있고, 이제 삼 년이 지나면은 뭐 더 큰 프로젝트랑 완성이 되는 걸로 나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Wands 삼이 나와서 지금은 내가 먼 곳을 바라보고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고 삼 개월, 삼 년이 지나면 내가 완성한 더, 더 큰 꿈을 어, 그, 그릴 수 있는 날로 보입니다. 자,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돼지띠 오늘의 운세도 이제 소드 칠이 나왔죠. 검 칠은 자, 검은 공기 사인이고 또 저거죠. 이제 지식이죠. 이거는 이제 나의 지식을 도, 도둑 맞는다. 나의 정보를 누가 훔쳐간다. 이건 배신 카드이기도 해요. 자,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게 나오면 저는 이렇게 봐드릴게요. 나의 지식, 노하우, 비전을 말하지 말라. 나의 앞에 계획을 누구한테 말하지 말라. 특히 사회생활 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연애운에서는 이건 굉장히 깨돌이죠. 이성이 많은 거죠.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칠이 나와서 이제 검사인이지만 내가 남한테 뺏기기 전에 먼저 선수를 치고 뺏어올 수도 있는 카드예요. 어떻든 소드 칠이 나와서 나의 정보, 아이디어 이런 거를 잘 나의 이제 비번을 잘 간, 간수하는 날. 도둑 맞는 것도 내가 잘 간직하, 간직하지 못하기 때문에 도둑 맞을 수도 있거든요. 오늘은 지식을 도난 당할 수도 있고, 내가 먼저 선수를 쳐서 지식을, 지식이나 정보를 도난 훔쳐오는 날로 바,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노래 오늘도 열두 띠 캐릭터하고 부지런히 오늘의 운세 달렸습니다. 항상 어, 아프지 마시고 좋은 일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